안녕하세요. 이제 대회 딱 일주일 남았네요. 일요일인데요. 새벽에 일어나서 아침 일곱 시에 태닝하고 지금 다시 돌아와서 어, 맑은 자연 속에서 달리기도 하고 걷기도 하고 조금 움직여 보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 운동 한 1시간 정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오늘 일요일에 수업이 많으니까 수업 준비도 하고요. 딱 대회가 일주일 남고 나니까 뭐 여러 가지 후회도 있죠. 조금 더 집중해서 운동하고 다이어트 했어야 되는데 그러네요. 예, 대회가 연달아 있다 보니까 조금씩 긴장감도 풀리고, 정확하게 하면 이 스트레스, 몸이 받는 스트레스가 꽤 큰 것 같아요. 연달아서 계속 일반적인 다이어트가 아니라 대회용 극단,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까 사실은 굉장히 몸 컨디션이 좋다고 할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의지하고 상관없이 잘 안 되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긴 해요. 그래서 이렇게 보면 선수들 연달아서 한 두 대회, 세 대회 뛰는 선수들 보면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. 무대 올라가기 전까지 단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, 그러니까 물을 마시지 않고 몸에서 수분을 완전히 빼낸 상태에서 무대를 섰다가 그 다음 또 대회 때까지 이 또 물을 어떻게 조절하냐에 따라서 몸의 붓기라든지 근육의 어떤 definition, 그러니까 갈라짐, 또 근육의 보여짐이 달라지기 때문에 연달아서 뛰는 선수들 그 노하우가 참 궁금합니다. 저도 나름대로 노하우는 있는데 확실히 프로 선수들하고는 여러 가지 면에서 차이가 있긴 한 것 같아요. 아, 너무 멋있습니다. 예, 운동도 끝내고요. 이제 샤워도 끝내고 화장도 다 하고 이제 책 읽다가 수업 갑니다. 일요일은 다른 날보다 조금 바쁘긴 해요. 주말이 조금 더 바쁘긴 한데요. 그래도 이렇게 학생들하고 수업하고 제가 좋아하는 책으로 같이 공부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. 여러분도 주말에 운동 꼭 하시고요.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.